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에 나와 있습니다. 작업 현장에서 많은 종류의 수공구들을 사용하실 텐데요. 수공구로 인해 발생한 예기치 못한 사고, 그 사고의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반장님. 예, 예. 아, 예, 금방 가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작업장에서 수공구 사용 후 정위치가 중요한데요. 순간의 실수로 아찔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아! 반장님! 반장님!
방금 보신 것처럼 사고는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공구에 대한 관리 지침, 작업장 정리 정도는 필수적이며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험에 대해 위험성 평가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핸드 그라인더라고 많이들 부르는 휴대용 연삭기. 제가 서 있는 이 현장에서도 핸드 그라인더로 인해 갑작스럽게 일어난 사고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그 사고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 그라인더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숫돌에 금이 생겼는데요. 방호 덮개까지 설치되지 않아 작업자의 안전이 매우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핸드 그라인더에는 방호 덮개가 규정에 맞게 반드시 설치돼야 하고 작업 시작 전 연삭 숫돌에 결함이 있는지 확인한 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개인 보호구는 반드시 착용하고 작업을 실시해야 합니다. 이곳은 복층 구조로 이루어진 제조업 작업 현장입니다. 자재 인양으로 안전난간을 개방 후 다시 설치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추락의 위험도 커 보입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예기치 못한 사고가 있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괜찮아요? 저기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안전난간과 발끝막이판 설치, 그리고 추가로 낙하물에 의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방호망 설치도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안전을 위해 작업장의 정리정돈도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제조업 현장에서 예기치 않게 발생한 맞음 사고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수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이상 현장 르포 김한전 기자였습니다.
작업장 정리정돈은 현장의 안전성, 효율성, 청결성을 만드는 기본 요소입니다. 수공구는 사용 후 공구함, 수공구 걸이대 등 지정된 장소에 정돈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프레스 금형의 변경 및 조정 작업 전, 전원 차단 후 시동키를 분리하고 전원부 잠금 장치와 작동금지 표지판을 설치해야 합니다. 혹시 모를 불시기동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블럭도 반드시 설치하고 작업해야 합니다. 광전자식, 양수조작식 등 적절한 방호장치를 설치하고 정상 작동되도록 관리해야 하며, 발스위치는 불시기동을 방지할 수 있는 덮개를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구조여야 합니다. 발스위치를 사용하여 방호장치를 사용하지 않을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발스위치를 제거해야 합니다. 근로자의 추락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난간 등을 설치해야 하며, 낙하물에 의한 위험이 있는 곳은 발끝 막이판 설치, 낙하물 방지망 설치, 출입금지 구역의 설정 등 위험 방지 조치를 해야 합니다. 자재 인양 등으로 사용되는 개폐형 안전난간의 경우 관리감독자의 지휘감독에 따라 사용해야 하며, 사용 후에는 즉시 원상 복구 후 시건을 하는 등 관리해야 합니다. 휴대용 그라인더 작업 시에는 마스크, 안전모, 보안면 등 개인보호구 착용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방호 덮개를 반드시 설치하여 사용해야 하며, 방호 덮개는 연삭 숫돌 원주의 백팔십 도 이상 덮는 구조로 임의 해체하거나 변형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연삭 숫돌은 작업 시작 전 일 분 이상, 숫돌 교체 후 삼 분 이상 시운전하여 결함 여부를 확인 후 사용해야 합니다. 가공물은 바이스 등 고정구로 단단히 고정해야 하며 손이나 발 등의 신체 부위를 사용하여 고정해서는 안 됩니다. 인화성 물질 주변에서 작업하면 안 되며 불티가 비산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불티 비산 방지 커버 등을 설치하고 작업해야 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터 안전에서 국민안심으로 안전보건공단이 함께합니다.